괜찮아. 언니가 만져주는 거 좋아해. 인사해야지. 노래기. <laughs> 나비 사실 지금 엄청 짜증났어. 왜 오늘 전 룸메 언니도 놀러와서 인사했는데. 그러니까 너가 지금 밑에 구석에 있어서 이거지. 어? 맹수, 맹수. 누가 널 아프다고 하겠니? 대단하다, 맹수야. 그럼 이 기력으로 계속 건강하려무나. 그럼 되지 뭐. 그지? 응? 오늘 언니 와가지고 그랬어. 아주 밑에 구석에 있어. 언니 갔잖아, 근데. 밑에 구석이 있어가지고 아주 신났어요. 언니 다 물고 아이고 아파. 피는 안 났지만. <laughs> 아이고 아파. 아까 뭐 이빨로 뭐 나 조사버리려고 하던데 너. 어때? 맹수님? 너는 호랑이의 후예야. 완전 싸나워. <laughs> 응? 이렇게 화가 났어. 이 기백으로 암도 이겨라. 어이구 저런. 이겨내고 있지. 우리 나비 너무 잘하고 있지. 대단해 대단해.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주 잘하고 있어. 응? 다 이겨내. 물리쳐. 응? 응. 할 수 있어. 우리 나비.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또 언니 물 거야? 근데 벌써 이번에 엄청 세게 물 것 같은데. 아까도 엄청 세게 물던데 피만 안 났지. 거의 뭐 구멍 뚫을 기세로 물더만. 대단한데? 음.
왜, 왜, 왜. 만지지 마? 그럼 왜 언니랑 했어? 만지지 마. 언니 몸 만져. 아이고, 이뻐라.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사장님. 아니, 호랑이님. 아무튼 맹수님. 왜? 뭐가 그렇게 싫어? 음, 뭐가 그렇게 싫어? 어때, 왜? 아이고, 이뻐. 얼마나 이렇게 이쁜데. 그지? 뒤에 고속도로가 있지만 이쁩니다. 왜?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살살. 살살하면 되지. 어, 왜? 자, 오늘 그럼 인사해, 나비. 오늘은 이만 안녕하겠습니다. 기분이가 너무 별로. 뭐 이렇게 귀엽게 앉으면 어떡하냐, 너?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 너무 이쁘잖아, 근데. 네 눈에만 이쁜 건가? 내 새끼라서? 알겠어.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너무 이쁜데 내 새끼라 이쁜 거야. 모든 사람이 봐도 이쁜 거야. 대답 좀 해주세요. 막 이래. 나비 안녕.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만나요. 나비 너무 잘 버티고 있어요. 암도 암이지만 항암을 안 하고 이렇게 버티는 거 쉽지 않대요. 선생님들이. 진짜 대단한 고양이에요.
어머, 끄는 법을 모르네, 언니가. 뭐 어떻게 해야 되냐?